갑자기 사라지고, 아, 왼쪽으로 넘기니까 시청자 보이네? 아, 아, 왼쪽으로 넘기니까 보이는구나. 어, 갑자기 찾았습니다. 잠깐만. 오, 시청자, 시청자 볼 수 있는 걸 갑자기 찾았어요. 이건 잠깐 오해됐노. 음악, 음악 키고. 뭐고? 원래? 어? 노래가 왜 이게, 이게 나오지? 아, 이게 왜 밑으로 내려와 있지? 오, 잠깐만요. 아, 참, 이거는 참 황제 채널이잖아. 황제 채널이고. 설정하는 거를, 아, 일단은 시청자를 찾았어요. 그 다음에, 채팅이, 프리즘 채팅을 치면은, 자동으로 일반 채팅이 안, 안 쳐지나? 안 쳐지나? 왜 지금 안 나오노? 그러면은, 다른 아이디로 하면은, 잠깐만요. 다른 아이디. 채팅이 좀 빨리빨리 안 나오네. 잠깐만, 저 컴퓨터 화면에 저기 왜 이게 후원 랭킹 안 보이노? 뒤로 뺐다가 올리면은. 아, 한번 뒤로 뺐다가 올려야 되는구나. 어, 아니, 너무 작다, 글자가. 글자 크기를 조금 키워갖고, 어, 안 보여요. 나도 이게 보이야. 음, 그러면은, 아, 이 안에서는 저게, 아, 나가서 하면 되나? 잠깐만. 그 채팅으로는 저게 안 되는구나. 여기서 그러면 들어가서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 음. 그리고 클립보드에 후원 이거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거를 메시지 고정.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할 줄 압니다. 그럼 이게 이제 기본 세팅이고, 내린 다음에 이걸 올리고. 아, 어, 이제 한번 조금 할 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했고, 그럼 저기 채팅창 고정되고, 고정이 되고, 채팅은 그냥 일반 저걸 나눌까? 아닌데. 채팅이 여기서는 그냥 보는 거밖에 안 되고, 아, 저 뒤에서만 그게 되는구나. 음, 깔끔하긴 여기 깔끔하긴 한데, 전에 거는 잠깐만, 여기서 바로 뭐가 됐었나? 아프리카 저거는 뭐지? 아프리카 help. 이거는 뭐죠? 편집. 이거는 뭐 나오는 게 없나? 이건 뭐 하는 거지? 음, 어, 아프리카는 뭐 하는 게 없네요. 그런데 일단은 지금 시청자 보이게 하는 거를, 어, 찾아냈습니다. 시청자 보이게 하는 거. 지금 시청자가 보입니다. 몇 명 나오는가. 페이스북 하고, 아프리카하고, 유튜브하고. 오, 이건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면은, 음, 이거 어떻게, 하-, 시청자 보이는 거 어떻게 하냐면은, 여-, 동시 송출, 어, 동시 송출 됐을 적에 휴대폰에서 시청자 보이는 거 어떻게 하냐면은, 위에, 처음에 이제 이거를 휴대폰을 켜고 나면은, 빨간색이 위에 있어요. 시간, 시간 가는 게. 그거를 왼쪽으로 옮기니까 보여요. 어, 중간에 있을 때는 안 보이는데, 왼쪽으로 싹 이래갖고 손으로 딱 빨간 거를 옮기니까 딱 보입니다. 오. 그래가 찾아냈고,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소리 좀 줄이고. 어, 이렇게 되면 이제 거의, 거의 완벽해졌죠. 예, 세팅하는 게 거의 완벽해졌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갖고, 예, 밖에서도 한번 켜봐야 되는데, 어떤가. 음, 그리고 투네, 투네, 잠깐만, 투네 그거. 후네, 후원 랭킹, 투네이션. 이거는 그러면은 테스트가, 저거 테스트 어떻게 하더라? 투네이션? 투네이션 플레이는 아니잖아. 이건가? 투네이션 플레이 이건 아닌데. 그러면 어제 어떻게 했지? 아, 또 까먹었네. 음, 투네이션 테스트는 까먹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고, 이걸 뒤로 한 번씩 뒤로 내렸다 올렸다는 게 중요한 거구나. 아, 네이버에서 투네이션 검색했었나? 투네이션, 투네이션 검색하면 투네이션 있고, 아, 여기서 create 로그인, 유튜브 로그인, 계정 선택하고, 브랜드 계정 선택, 브랜드 계정 허용. 어제 이렇게 했었나? 리모컨, 그 다음에 후원 테스트, 여기 어디 위젯이 후원 알림, 맵 리모컨? 그거, 이거, 아이씨, 이거 어떻게 없애노? 화면을 가리노. 후원 테스트. 어제는 없었는데, 이게. 그리고, 키면은. 어, 이제 나오네. 후원 테스트 약간 왼쪽으로 보내야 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 올리고. 음. 아프리카 help는 뭔지 모르겠네요. 아, 요걸로. 투네이션 어디 갔노? 이건가? 아닌데. 투네이션 사라졌노? 어제 건 없나? 에, 어디가 버렸노? 아이, 됐다, 뭐. 됐겠지? 음. 이래가 이제, 예, 좀 이제 볼 줄 알게 됐으니까, 어, 일단 시청자가 보인다는 게 엄청, 어, 큰 발견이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이제 모든 걸 다 세팅을 했고, 그러면 이제, 잠깐만. 테스트. 채팅이 이제 다 잘 올라가나? 아, 잘 올라가네. 아, 채팅을 치고 나서 한 칠, 팔 초 뒤에 여기에 뜨네요. 이 휴대폰에. 음, 어, 이렇게 뜨고. 채팅창은 그냥 어저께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채팅창이 위로 올리고 그런 게 안 되네. 아, 채팅은 그냥 조절이 안 되네요. 이 안에. 아, 그럼 뭐야지? 잠깐만요. 그러면 채팅을, 아, 마음에 안 든다, 채팅. 위제, 아프리카.
아, 이렇게 하면 꺼지는 거가? 아, 이렇게 하면 꺼지네. 아, 꺼졌네. 그러고 채팅을, 채팅 view 보이기. 이게 낫기는 낫네. 이 안에서 이게 유튜브하고 연결돼 있네. 여기서 바로 영구 차단하기도 있고. 음, 예, 이게 낫네요. 그냥 어쩔 수 없다. 음. 옆으로 좀 너무 길어갖고, 어, 조금 살짝 좀 그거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은 드는데, 어, 그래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 이 채팅 view의 어떤 크기를, 이게 그냥 유튜브 완전 그거네. 순수 그거네, 유튜브. 그래가 내리고 올리고 할 수도 있고. 이게 좋긴 좋네. 이게 아프리카 채팅하고 다 같이 보이는 거고. 음, 오케이. 그래, 채팅창은 이걸로 쓰자. 바로바로 여기서 이게 되니까, 컨트롤이 되니까 좋네요. 이래 있다가, 음, 이 정도면은, 어, 나가고 한번 해봐도 되겠네요. 예, 그러면은, 어, 밖에 나가가, 어, 한번 밖에서 한번 켜보겠습니다. 예, 테스트는 여기서 마감하고, 예, 조금 이따가 밖에 나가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